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들 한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서 내린 번제와 소번제를 드리고 올라가되,
이십이 절을 함께 봅니다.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자식도 없었고 이 브닌나로 말미암아 고통받던 한나는 이 자신의 이 고통과 아픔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의 탈출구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자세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세상의 방식이라면 자신이 받은 만큼 복수하고 되갚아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평생 그를 미워하겠지만 믿음의 여인 한나는 절대 그렇지 않았죠. 자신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셨고 고통과 눈물의 기도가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매 순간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길을 더욱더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 기도가 중요하고 의미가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작고 연약하고 능력이 없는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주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한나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자, 십구 절 맨 끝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를 뭐하셨다? 생각하셨다라고 말하죠. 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나는 결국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자, 이렇게 한나가 임신하여 낳은 아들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이죠. 이 사무엘은 두 가지 뜻이 합쳐진 단어인데요. 자, 이름이라는 이름이라는 이름을 가진 셈, 이 셈이 바로 이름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뜻하는 엘이, 이 두 가지가 합쳐진 이름입니다. 따라서 이름과 하나님 이 두 가지를 합치면은 하나님의 이름이고요. 이걸 문장으로 하면 그 이름은 하나님이시다. 이 두 가지의 같은 이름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한나가 낳은 아기 이름을 이렇게 사무엘이라 지어주신 것은요, 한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시고자 이렇게 짓게 했던 것입니다.
내가 너를 도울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생의 모든 힘과 소망은 오늘도 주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니까 한나는요, 이 사무엘의 이름의 뜻을 자기 방식으로 오늘 이 본문에서 풀어냈죠. 자, 오늘 이십 절 맨 끝에 보시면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무엇을 구하였다? 그를 구하였다. 자, 이 한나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풀어냈습니다. 여기서 지금 한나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같이 합니다. 내가 구하였다.
내가 구하였다.
자, 이것은 뭡니까? 내가 기도로 낳은 아들이다라는 뜻이겠죠. 자, 여호와 하나님보다 내가 구했다는 것에 더 무게와 강점을 여기서 두고 있죠. 자, 그럴지라도 이 사무엘은요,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었습니다. 한나가 아무리 간절히 절박하게 오랫동안 기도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아들을 받을 수가 없었죠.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이 분명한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아무리 오랫동안 기도할지라도 우리 연약함과 허물을 인정하며 모든 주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실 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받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했을지라도 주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받을 수가 없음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아이를 낳은 한나는요, 사무엘이 젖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을, 이 아들을요, 하나님께 바칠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자, 이 이십이 절 우리 마지막 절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아멘. 자, 한나는 자신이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여기서 서원하게 된 것입니다. 단 이 사무엘이 무엇을 뗄 때까지요? 젖을 뗄 때까지 기다리다가 이 젖을 떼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들을 평생 동안 바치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을 정리해 볼까요? 영적으로 어둡고 무엇보다 엘리 같은 영적 지도자가 타락했을 때에 엘리가 나름대로 사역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갈 길을 헤매고 있었고 나라는 늘 혼돈 속과 혼돈과 어지러움 속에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요, 이 엘리는요, 있어도 도움이 되지 않는 자였습니다. 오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때 그 시대를 영적으로 고치기 위해서 이제 사무엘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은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영적으로 세우는 사람인가, 아니면 더욱더 있으나마나 하는 사람인지를 한번 가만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있어도 가정에 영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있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영적으로 잘 세워지고 있는지, 이것을 진지하게 돌아보시면서 각자 우리 모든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복이 되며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교회 가운데도 또 영적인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 사명을 바로 알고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무엇보다 하나님은요, 한나가 기도할 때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모든 시-, 모든 상황 가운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이 되어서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가정과 교회와 나라 가운데 큰 복과 은혜가 될 수 있는 귀한 영적인 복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을 너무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나가 무엇보다 귀한 사무엘의 아들을 기도를 통해서 낫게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모든 인생의 상황인 것들을 하나님 내 지식, 내 경험으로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지식으로 모든 것을 아버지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엘리가 이렇게 아버지 타락하여서 시대의 어둠이 아버지 엘리가 있었지만 여전히 시대의 어둠과 혼탁함이 있었지만 하나님 또 이제 이 모든 것을 고치기 위해서 주님께서 그 시대에 영적인 사무엘을 주님께서 나오게 하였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주님 앞에 지금 살아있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가정과 교회 가운데 가장 영적인 유익과 보탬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 오늘 주님 앞에 아버지 기도하고자 하오니 주님 모든 우리, 우리 모든 기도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임재하여 주셔서 더욱더 주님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은혜가 회복되게 하시며 더욱더 주님 앞에 아버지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가운데 큰 유익과 보탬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